젊은 아티스트 황민호와 작곡가 신유의 재회가 인기 프로그램 현역과 왕위 촬영장에서 이루어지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모았다. 이들의 만남은 과거 특별한 협업 관계를 다시 한번 조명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다. 두 사람은 황민호의 대표곡 칭찬 고래를 통해 처음 협업했으며 이 곡은 밝고 유쾌한 멜로디와 깊은 메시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 곡은 황민호의 연예계에서 입지를 다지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신유는 단순히 재능 있는 작곡가를 넘어 헌신적이고 열정적인 선배로서 황민호를 적극적으로 지원한 인물이었다. 과거 방송에서 삼촌과 조카 같은 친근한 케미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황민호와 신유는 시간이 흐르며 각자 커리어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다. 황민호는 이제 심사위원으로서 음악적 역량과 명성을 인정받았고 신유는 같은 프로그램의 참가자로 등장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이러한 상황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했을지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프로그램 촬영 중 두 사람은 공정성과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해 거리를 두었다. 황민호은 심사위원으로서 편애 논란을 피하기 위해 신중하게 심사에 임했으며 신유 역시 참가자로서 자신의 실력을 독립적으로 입증하려는 노력을 보여줬다. 이들은 과거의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이는 제작진과 심사위원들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 촬영이 끝난 후 황민호은 신유를 찾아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는 경력 초기에 도움을 준 선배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숨기지 않았으며 제작진에 따르면 두 사람의 짧은 대화는 진심이 담긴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했다. 신유는 황민호의 성장을 자랑스러워하며 그를 응원했고 이 진솔한 만남은 현장 스태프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황민호와 신유는 현역과 왕위 외에도 최근 방송된 싱크로 유 프로그램에서 함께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두 사람은 뛰어난 호흡과 예술적 조화를 통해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으며 황민호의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신유의 세련된 음악적 스타일이 어우러져 전문가와 팬들로부터 극찬을 받았다. 이들의 재회는 단순히 방송 속 재미를 넘어 치열한 연예계에서 맺어진 진심 어린 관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사례로 자리 잡았다. 과거 삼촌과 조카 같았던 관계에서 이제 성숙하고 전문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한 두 사람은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진정한 관계의 가치를 입증했다. 앞으로도 황민호와 신유는 더욱 놀라운 협업과 작품으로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으로 보인다. 이들의 동행은 한국 대중음악과 엔터테인먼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며 팬들은 이들이 선보일 새로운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